이제 십칠 탄은 언제 개시, 개시가 되느냐? 목요일 미 금리 발표가 나고 난 다음에 어, 돌다리도 두들겨 보려고 어, 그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묻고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원금 더블로 만들어드리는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지난 금요일 미 증시는 나스닥이 음봉을 마감했습니다. 앞에 전고점을 보시면 매물대가 있다는 게 보이실 거고, 어, 이 음봉, 도지봉으로 끝났는데 이게 아직까지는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다. 그 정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당장 급락이 나온다거나 그러긴 쉽지 않은데, 이번 주 목요일이죠. 목요일 새벽 세 시쯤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거든요. 과연 미, 미국이 이번에 금리를 얼마나 올릴 것이냐, 혹은 동결을 할 것이냐, 그거에 따라서 또 이번 주 좀 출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두 달 넘게, 두 달가량이죠. 일월 초부터 일 탄 핀테를 시작으로 일월 팔일쯤 올려드렸고, 그 다음부터 삼월 삼일이니까 두 달도 안 된 시점이에요. 두 달도 안 됐다. 불과 두 달도 안 됐는데 이거 비중 축소 손절한 십오 탄을 제외한 이 당시에도 지수가 굉장히 출렁임이 컸다는 거죠. 이 최근 한 달 동안 지수가 막 이렇게 폭등하는 구도, 구도도 아니었고, 근데 두 달도 안 되는 시점에서 이 십오 승 일 패, 십오 승 일 패. 근데 이 내려간 하락폭보다 열다섯 개의 종목이 급등한 상승률 그리고 승률 두 개 봤을 때 하나, 어, 이건 아쉽지만, 어, 신이 아닌지라 다 맞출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승률이라면 향후 이, 이 같은 십육 탄이 진행될 동안, 그러면은 십칠부터 만약에 삼십이 탄까지 추후 이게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 제 눈에 들어와야 게시해 드리는 거고, 이왕이면 저는 이십삼 일 미국의 에프오엠씨 결과를 본 이후에 뽑아놨던 종목 후보군들 중에 하나를 십칠 탄으로 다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야간 선물은 이 점 삼 포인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이번 주도 좀 출렁임이 예상된다 라는 거고, 원더더 브이아이피님들께서는 어제 저녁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교육방송을 했기 때문에 삼 주차 주제가 제가 급등주를 좋아하는데 어떻게 급등주를 이렇게 잘 뽑아내는지, 그래서 어저께 다 배우셨기 때문에 이제 그 방송을 보신 분들은 이제 일 초 만에 저와 똑같은 눈을 가지고 일 초 만에 안목을 키우셨다. 어떻게 뽑아내는지 이 종목들을. 그래서 저희가 크게 세 가지 매매가 있다고 했죠. 이 급등 전에 선침해야 하는 카페에다 올려드리는 이 급등주 매매. 그래서 남들은 급등한 걸 다 보고 나서 뇌동매매로 추격해가지고 물리는데, 저희는 이 주린이들이 달려들기 전 이미 조용할 때, 남들이 관심을 안 줄 때 여기서 매집을 한다. 근데 지금 두 달도 안 되는 시점에서 최근 한 달은 또 굉장히 롤러코스터 장세였는데도 불구하고 딱 한 종목 손절이 나오고 십육 탄 중에 십오 탄을 어떻게 먹었다? 급등을 먹었다. 급등을. 급등을. 지엔원 에너지 한 구십 퍼센트 급등하는 거. 엠디에스테크 십일선 미하 안전하다. 주식이 안전하다는 표현을 쓰죠. 안전하다. 초딩도 할 수 있는 급등주 선취매 매매. 그래서 만약에 추후 이제 십칠 탄은 언제 개시, 개시가 되느냐? 그 이십삼 일 목요, 목요일 미 금리 발표가 나고 난 다음에, 어, 돌다리도 두들겨 보려고, 어, 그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제가 좋은 후보들을 추려놓고 있는데 이 중에서 이 결과가 나온 이십삼 일 이후에도 꿈쩍 안 하고 잘 있다, 견조하다. 그 종목부터 십칠 탄으로 게시를 해드리고 이거를 저희 톡방으로 링크를 제가 찍어서 붙여넣기 해드리면 링크를 받으시는 분들 본인이 바쁘다, 나는 손도 안 빠르다, 바쁘다. 그래서 이거 그냥 일주일 뒤에 가든 이주일 뒤에 가든 그냥 맘 편하게 주식하고 싶다. 어, 일 번 매매. 나중에 십칠 탄 올라가면 지금 불과 그래봐야 지금 마지막 종목이 삼월 삼일에 올려드렸고 지금 삼월 이십일이죠 오늘. 근데 최근에 이 주 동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이 전광판 코스닥의 상승수와 하락수를 봤을 때 이쪽이 맨날 천사백 개에서 천이백 개 맨날 이렇게 급증하는 이렇게 냉탕으로 삼월 절반 이상을 보냈다. 이 정도의 시장 흐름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 이 원더가 왜 이 주 동안 여기다 글을 안 올렸는지, 아, 이래서 주식을, 어, 그래도 안전하게 리딩을 하고, 어, 급등주도 그동안 수익을 잘 냈구나. 이 정도의 관심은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십칠 탄부터 이제 향후 삼십이 탄까지 만약 가는 데 있어서 이거를 뭐 또 기존처럼 두 달 안에 이걸 다 해야 된다? 그런 의무도 없고 제가 보는 파동이 보이면 그때 올리는 거고 손실이 날지 수익이 날지는 나중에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거고 저희 복귀를 통해 매일 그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 앞으로의 만약에 두 번째 사이클 뭐 십칠 탄부터 삼십이 탄까지 올라간다. 이 중에 한 종목 손절한다? 열다섯 종목을 급등을 먹는다? 저는 이 정도 승률이면 정말 신이라고 보거든요. 신? 신급, 신들린 매매. 근데 과연 이렇게까지 또 될 수 있을지는 모르죠. 미래는 모르니까 저도. 어. 어찌됐든 부지런히 발굴해서 올려드릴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중요한 브이아이피 회원을 일 개월 회원으로 안 받는 이유가 있어요. 어. 제가 얼마 전에도 유튜브 방송에서 어느 전문가를 만나든 한 달도 안 돼서 그 전문가를 평가하지 말고 논하지 말아라. 여러분들은 그분보다 그 실력이 안 되니까 돈 내고 배우러 오신 거죠. 그렇다면 한 달이 시장이 꼬꾸라질 때도 있고 뭐 횡보하는 장세도 있고 또 급반등하는 장세도 있을 거고 최소한 한 달은 겪어봐야 뭐 이 사람 리딩이 맞니 안 맞니 그런 얘기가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래서 냉정하지만 이 제가 십팔 년의 노하우를 담아드린 이 교과서 저는 지금 몇 번 매매만 하고 있다? 이 번 매매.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열 시까지 딱 리딩에 바짝 집중하면 제가 몰빵 뭐 하는지 다 눈치코치 있으면 아실 수 있다. 그래서 종목 언급하는 횟수가 많아지는 종목, 그 종목이 제가 주력으로 보고 있는, 그리고 막 그 마우스 클릭, 매수 클릭을 막 하고 있는 그 종목이 될 수 있다. 이 정도면 다 충분히 캐치하실 거라 보고, 나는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회의가 많아. 그 대응이 안 돼. 그러면 이분은 이 이 번 매매가 안 맞는 거예요, 시간대가. 어. 제가 그런 분들 뭐 출, 저기 회의 빠지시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회의할 때마다 화장실 가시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분은 이 이 번 매매가 안 맞는 거다. 그럼 본인의 여건에 맞게끔 빼면 된다. 안 맞는 거는. 그러면 자, 삼 번 매매 하시면 되겠죠. 삼 번 매매. 삼 번 매매. 알에스 오토메이션. 목요일날 종가 매수했던 종가 매수 알에스 오토메이션. 세 시에 받자마자 그냥 시장가 매수하면 된다. 저 육백만 원 깔아놨는데 백만 원밖에 안 잡혔습니다. 다 말씀드립니다. 브리핑, 장마감 브리핑에서 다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백만 원 잡힌 거 가지고, 아유, 올라가자마자 시작하자마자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수익인데 얼마나 thank you예요. 어. 시장에 혹을 안 만들, 안 만들면 완전 thank you죠. 일 퍼센트 수익이든 오 퍼센트 수익이든. 저는 그래서 이쪽은 크게 욕심 없다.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매매할 때는 일에서 오 퍼센트는 수익 나면 그냥 thank you 하고 나온다. Thank you. 몰빵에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익이면 그냥 thank you다. 이쪽은 최소 수익률 십 퍼센트. 최소 수익률 십 퍼센트. 그러면 일, 이, 삼 번 중에 나는 할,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다. 나랑 다 안 맞는다. 그럼 주식 시장을 떠나세요. 주식 시장을. 평생 주린이로 살지 마시고 주식 시장을 떠나세요. 과감하게 그냥. 어. 할 거 없는 거예요, 이제. 혹은 삼성전자 사놓고 그냥 자식들한테 물려준다 생각하시고 삼성전자 매집하세요, 그냥. 어. 되게 올드한 투자 방식. 시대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데 언제까지 삼전만 믿고 그 이거를 장기 투자할 것이냐. 지금 구만 전자에 물린 사람 지금 얼마나 지금 고생합니까? 지금 이, 삼 년을. 이런 거 저는 안 한다. 이런 거, 이런 거. 어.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여러분들이 뭐 몇천억 굴리신다면 일, 이, 삼 번 안 해도, 안 해도 되고, 손절이라는 개념도 없어도 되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안 됩니다. 그런 책에서 배운 주식 공부법 그대로 하시면 돼요. 한 백억대, 천억대 운영하신다면. 어. 근데 저는 소액으로 출발하다 보니까, 소액으로 출발하다 보니까 이 현금 회전 효율을 위해서 한 달에 원금 세 배 수익 결코 작은 거 아닙니다. 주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런 글을. 그래서 이 교과서를 보여드리면서 이 어떤 자기가 어떤 분야에 뭐 장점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그 한 시간짜리 강의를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요약할 수 있는 그것도 스킬이고 실력이다. 그래서 제 십팔 년의 노하우가 담긴 한, 한 장의 교과서, 여기에 답이 있다. 전 지금 여기서 맨날 노는 거잖아요. 여기서. 투자 역, 성향과 여건, 자금, 제각각. 제가 칠십여 분 모두의 입맛에 맞춰 드릴 수 없다. 응? 언제까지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어? 감 떨어지길 맨날 기다릴 것이냐. 어? 감을 스스로 따 먹을 줄 알아, 알아야지. 그래서 눈치코치가 있으면 좀 몰빵합니다. 이거 좋게 봅니다. 우리 피티에스 십육 탄 종목이었는데 일월 셋째 주에 올려드린 육 탄 종목인데 저 이거 막차 탔습니다. 이번 주에 가입하신 모든 분들께 이거 사시라고 했습니다. 저 막차 탔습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운영하고 공개하고 수익이 났든 손실이 났든 브리핑 통해서 장 끝나고 나서 우리의 시험 문제가 틀렸는지 맞았는지, 어, 체크도 하고 틀렸으면 반성도 하고 이렇게 삼 개월 혹은 십이 개월을 원더스탁과 함께 하시기로 결정하시고 브이아이피를 가입하셨다 이거죠. 그래서 저희 브이아이피 분들께서는 가입하시기 전에 이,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회원가입 계약서. 최초 가입 시 환불 불가. 왜? 저희는 리딩만 해드리는 감나무 밑에서 감만 기다리는 그, 그런 분들을 안 받고 정말 이 주식시장 정말 내 소중한 자금 이제는 더 이상 잃지 않고 잃지 않고 공부해서 내가 어느 자리에서 정말 비중을 실어야 되는지 내 스스로 그걸 눈을 띄고 싶다. 눈을 띄어가지고 정말 내가 비중 있는 매매 어디서 실어야 되는지 원더가 어느 자리에서 비중 베팅을 하는지 그걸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여기로 가입하셔서 이분들은 여기 게시판을 일, 이, 삼, 사, 오 주차 보시면 되고 이분들은 실시간 교육 받으시면 되고 어차피 이 게시판은 누구나 보실 수 있다. 그래서 십칠 탄이 올라가면 또 제가 카페 링크를 올려드릴 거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런 영상들을 다 보고, 어, 여러분 머릿속에 다 입력하신 다음에 저 환불해 주세요. 제가 리딩을 만약 형편없게 했다. 형편없게 했다. 지금 뭐 일 탄부터 십육 탄이 있는데 승률이 반대였다. 일 승 십오 패였다. 이러면 제가, 어, 양심상 해드립니다. 이러면, 어, 이러면. 근데 여기 있는 거 최초 가입 시 다 이거 다 보셨죠? 공지글. 이 공지사항 회원가입 계약서를 다 보시고 동의하시고 그러고서 오셨는데 재가입할 경우는 일 할 계산해서 다 환불을 해드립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 보신 다음에 동영상 이 삼백 편 넘게 다, 달하는 동영상을 다 보신 뒤에 여러분들의 머리, 머리에 다 입력하신 뒤에 환불을 요청하시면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회원 가입 계약서가 있으니 신규 가입을 고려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점 숙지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은 대부분 최초 가입이다. 최초 가입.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은 옛날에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이 재가입하시니까 그분들이 서비스가 불만족한다. 그래서 나가신다 하면 환불 다 해드린다. 근데 이분들은 이제 저를 처음 접하고 저를 저의 동영상 십팔 년의 노하우를 여기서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다 본 다음에 뭐 일할 계산해서 환불해달라? 안 된다. 저거는 그래서 저렇게 진행 중에 있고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거니까 다시 한번 상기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시간이 새벽 다섯 시여서 저 주식계좌 저거를 좀 지금까지 한 달 동안 어떻게 흘러왔는지 이거를 어, 계좌에서 지금은 시간상 안 보여주니까 그래서 주말에 올린 글로 대체하면 그냥 이 중에 상한가 먹고 그랬던 종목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죠. 그냥 백만 원 수익 낸 게 두 번 있었다, 두 번. 어, 나머지는 다 잔챙이 수익인데도 원금의 세 배를 달성했다. 그럼 여러분들의 목표 수익률은 과연 이거보다 높으신지 낮으신지, 내가 과연 과한, 과한 욕심을 부리고 있는 거 아닌지. 원더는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만 먹어도 하루에 thank you하고 나온다는데 나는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건 아닌지 한번 자기 진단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갈 거고, 계좌라는 게 고기도 이제 먹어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처음에 변곡 구간에서 천천히 가거든요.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계단식 점프할 때가 있어요. 계좌가 계단식 점프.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계좌를 앞으로 원더님들과 계속 운용을 해서 추후 이게 이제 삼백만 원이 한 십억 됐다. 저는 그때 책을 집, 집필할 생각입니다. 저는. 그래서 저도 주식책이라고 하면 그래도 백 권 이상을 읽은 사람인데 읽고 나면 기억에 남는 거 하나도 없고 실전 매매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고 이렇게 빙빙빙 돌아왔다 저도. 그래서 어저께 강의 들으신 분들 진짜 일 초 만에 이제 급등주를 파악할 수 있는 그 안목 키우셨듯이 제가 이거, 어, 원금의 삼백 배 만든 이래가지고 제목을 만들면 일단 자극적이잖아요. 삼백 배 만든, 삼백만 원을 삼백 배 만들었다. 그러고 나서 진짜 이 한 권의 책으로 모든 차트에 어떤 나스닥 차트든 미국 주식이든 어떤 걸 대입해도 다 맞, 맞게끔 그런 일 초 만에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책. 정말 주린이의 허송세월을 막을 수 있는 책. 언제? 제가 이거 삼백 배 만들면 제가 집필하겠습니다. 이거. 자, 주식으로 넘어가보겠습니다. 자, 현대무벡스 삼천사백팔십 원이면 이쪽 가격이죠. 그러면은 이따 오전이 되면 몰빵밴드가 이 정도에서 이렇게 형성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예, 여기서 저는 이거 오늘 공략할 수 있다. 시가를 봐야겠죠. 물론 어떻게 될지 이건 모르니까 시가가 보합 출발한다는 가정하에 보면 이 종목이 하나의 이 번 매매 후보가 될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십삼 일 목요일 이 미금리 발표가 나온 이후에 급등주 시리즈를 올려드려도 이게 할 거고, 제가 이제 원금이 뭐 한 여덟 배에서 열 배 됐다.
그러면은 열 배 됐다. 그러면은 한 여덟 배만 돼도 거의 뭐 한 팔천만 원, 구천만 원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자금이 커지면 저도 급등주 십칠 탄, 십팔 탄, 십구 탄 이런 거 매집할 거다. 당일 수익금 가지고 냠냠냠냠 매집할 거다. 그 다음에 급등주 조금 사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는 그 매매 이것도 할 거다. 그래서 이 번도 하고 삼 번도 하고 일 번도 하고 전 전천후로 다 할 거다 나중에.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저런 사람을 처음 이제 겨우 하루에서 이제 겨우 한 달을 만나셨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가 맞는지 일, 이, 삼 중에 뭐가 맞는지부터 캐치를 하셔라. 그 다음에 그것만 집중하시면 그 이 한 분야에 여러분들은 달인이 돼 있을 거다. 달인. 근데 여러분들이 욕심이 많으니까 일도 먹고 싶고 이도 먹고 싶고 삼도 먹고 싶고 이런 욕심. 그냥 하나만 하면 되는데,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종목을 주면 뭘 사라는 거냐 이런 질문 주지 마시고요. 예, 여러분들이 일단 패턴을 하나를 딱 하셔라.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에 매매가 좋다 하면 이 번 매매, 저는 지금 이것만 몰빵하고 있으니까 이것만 따라 하셔라. 여섯 시간 반 동안 한 시간만 딱 바짝 집중해서 리딩 따라 하시면 하실 수 있다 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 지금 한 달간 원금 세 배 만드는 동안 상한가를 먹은 적도 없고요. 예, 그냥 소소하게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익 나면 감사하고 또 다음 종목 공략하고 그런 식으로 하루에 한 번 매매, 많으면 두 번 매매 해가지고 이렇게 이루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욕심 과하게 부리지 마시고, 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차트는 변곡 구간에서요 장대 양봉 안 납니다. 금요일날 이제 반도체 종목들이 케이칩스법, 일본이 수출 규제 완화한다 해가지고 반도체 주식들이 이제 모조리 다 급반등을 했는데 장대 양봉이 안 나옵니다. 변곡 구간에서는. 어. 그걸 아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천천히 가다가 매물 소화하고 부르릉 부르릉 부르릉, 그래서 이렇게 가던 우상향 차트가 어느 날 갑자기 계단식 점프를 할 때가 있다는 거죠. 막 이천만 원이 오천만 원 되고 갑자기 이런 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기를 먹어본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 보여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에겐 일 번부터 오 번이라는 종목을 드리고 저 혼자 육 번 가지고 깨작깨작 벌어가지고 뭐 원금 열 배 만들고 그럴 일은 없을 거다. 믿고 따라오셔라. 여러분들이 과연 얼마만큼의 노력을 하시냐에 따라서 그 여러분들이 지난 몇 년간 하셨던 그 마음고생, 그거에 대한 보상을 수확하는 그 보상 기간은 훨씬 단축되실 거다. 원더스탁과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는. 어, 근데 계속 감나무 밑에서 이거 입 벌려라 떨어져라 입 벌리고 이렇게 계신 분들은, 어, 변화가 없다. 계좌에도 변화가 없고 본인의 매매 스킬에도 변화가 없을 거고 그냥 계속 그냥, 어, 타성에 젖은 그런 매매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런 리딩에 적응되신 분들은 그런 전문가한테 가시면 맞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안목이 있으시다면 그 안목을 믿고 어디를 가셔도 가셔서, 어, 해보시고 하시는데 하루 이틀 만에 그 누구를 판단하지 마셔라. 어, 시장이 바뀌고 이 사람 성향도 맞는 시장이 있는데 그 맞는 시장에서 많이 벌어야 된다. 많이. 그래야지 그 노, 물 들어올 때 노저우라고 많이 벌어야 그때 이제 계단식 점프가 된다는 거죠, 계좌가. 이걸, 이걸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변화가 없다고 이거를 못 참아내면 안 된다. 어. 어찌됐든 저는 제가 드린 종목을 하셨다면 무조건 수익이 맞다라는 거죠. 손실이 날 수가 없다. 답안지를 다 보여드렸다라는 거죠. 자, 굿모닝 브리핑 월요일부터 너무 사설이 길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올, 이번 주도 저는 큰 실수 없는 목표. 그 삼월이 이제 십 거래일 남았어요. 딱 십 거래일. 꽉 채워서 십 거래일. 이 십 일 동안 큰 실수 없이, 어, 삼월을 잘 마무리하자. 이거 목표 저도 망각하지 않고 잘 할 수 있도록 월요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